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뉴스 수프로입니다. 오늘은 카이버 네트워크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카이버가 지금 팔백오십사 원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팔백칠십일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카이버 보시게 되면은 거래 대금 양호하게 터져주고 있죠. 아직 본격적으로 거래 대금을 터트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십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지난번에 이 카이버네트워크 같은 경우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순간적으로 여러분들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거를 지켜주지 못하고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을 했죠. 자, 그런데 여기서 봐야 될 부분은 뭐냐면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을 했을 때 거래량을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거래량이 터져주지 않고 하락을 했죠. 자, 이거는 어떤 부분이냐? 세력들은 물량을 그대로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세력들이 이렇게 큰 폭으로 올렸다가 자, 이렇게 바닥까지 찍었느냐? 자, 이거는 세력들이 이 밑바닥에 샀던 개미들 물량을 털어먹기 위해서 작업을 완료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때요? 다시 밑바닥을 다진 이후에 자, 어제부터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자, 세력들이 물량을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력들이 나가려고 한다면은 어떤 모습을 보여줘야 될까요? 다시 끌어올려야겠죠. 무조건 천오백 원 이상까지는 끌어올려야지만 세력들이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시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도 자, 굉장히 좋은 매수 구간이 온 겁니다. 그러나 절대로 함부로 진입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자, 보시게 되면은 지금 글로벌 시세와 삼 퍼센트 이상의 가격 차이가 발생을 하죠. 자, 이건 어떤 의미냐? 여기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를 해야지만 글로벌 시세와 똑같이 맞춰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로 접근하시는 분들, 자, 절대로 여러분들 따라가지 말라고 말씀드려요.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올라가다가 어때요? 눌러주고 개미들 떨궈내는 작업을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슈팅이 나오는 겁니다. 카이버 네트워크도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 종목을 고점에 물려있다. 자, 이분들 같은 경우도 그냥 가만히 자신들 평균 단가 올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 자, 어떤 얘기냐? 물량을 추가적으로 확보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는 요런 작업을 진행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이제 곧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겁니다. 상승 초반 구간이에요. 제가 어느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세력들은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문자 사 번, 자, 문자 사 번 하신 다음에 카이버, 자, 카이버입니다. 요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매수가와 비중, 그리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우리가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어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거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카이버가 왜 다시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카이버 같은 경우에 지난번에 여러분들 요 구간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갔었죠. 자, 길게 윗꼬리 남겼습니다. 그리고 요 구간, 자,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갔다가 윗꼬리 남기면서 다시 내려왔어요. 자, 지금 여기서 나와줬던 이런 모양들이 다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을 한 겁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여러분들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많이 올라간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이거를 여러분들 주봉으로 보거나 월봉으로 보면요, 자, 이게 많이 올라간 게 아닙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주봉을 한번 볼게요. 자, 주봉으로 보시면 어때요? 자, 이때 올라간 거 많이 올라간 건가요? 자, 절대로 많이 올라간 게 아니죠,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 밑바닥에 샀던 개미들 물량을 털어먹기 위해서 이런 작업을 진행을 한 거고, 그 이후에 어때요? 다시 한번 밑바닥을 다지고 다시 굉장히 큰 폭으로 급등하는 모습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카이버 같은 경우 중요한 라인대가 얼마냐? 자, 바로 팔백팔십 원입니다. 팔백팔십 원. 자, 이 팔백팔십 원을 돌파를 해줘서 안착을 시켜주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천 원, 그 다음 라인은 위로 계속 열려 있어요. 천오백 원이 요 라인인데 요 라인 이상으로 꺾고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세력들은 완벽하게 매집이 지금 완료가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지난번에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자, 골든 크로스를 발생해주면서 여기 두 번 이렇게 발생해주면서 여기까지 이렇게 쭉 끌어올렸죠. 그리고 나서 쭉 내려왔는데 여기서 지금 다시 한번 칠 일선과 십사 일선 볼린저 밴드 중단 모든 라인들이 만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끌어올렸어요. 자, 그리고 이 노란 색깔 라인이 뭐예요? 육십일선입니다. 자, 육십일선을 뚫었죠. 자, 그러면 이 팔백팔십 원 라인이 어떤 선이냐? 바로 여러분들 이백사십일 선이 내려오는 라인입니다. 이 라인을 돌파하게 되면 어때요? 다시 한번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온다는 거죠. 자, 그리고 보조 지표상으로 봤을 때 이 알에스아이라고 하는 지표, 이 지표 수치가 몇이에요? 육십팔입니다. 자, 이 알에스아이라고 하는 지표를 잘 보셔야 되는데 팔십과 이십으로 나눠지죠. 팔십과 가까이 닿으면 닿을수록 뭐예요? 이거는 고점 신호입니다. 자, 지난번에도 팔십과 가까이 닿으니까 어때요? 어김없이 조정이라는 게 나오죠. 근데 이십과 가까이 닿으면 뭐예요? 이거는 매수 신호.
근데 지금 수치가 육십팔이에요. 팔십이 넘어갔다가 이게 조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지금 내려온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꺾어 올리려고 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팔십이 될 때까지 다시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때가 얼마예요? 천오백 원. 그러나 세력들이 작업한 종목 같은 경우는 위아래로 굉장히 많이 흔들면서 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함부로 진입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만 매수가와 비중을 두고 진입하신다면은 굉장히 안정적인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문자 사 번, 자, 문자 사 번 하신 다음에 카이버, 자, 카이버입니다. 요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카이버 같은 경우 아직 여기서 매집한 세력들이 전혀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자, 보시면 어때요? 거래량이 안 터져줬죠. 이거는 세력들의 이탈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자, 지금 세력들은 계속해서 물량을 뺏고 있죠. 자, 보시게 되면은 웨일 알럿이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시간이 나오고 그 다음에 수량, 종목명, 금액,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했다. 자, 이게 나오죠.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자, 이렇게 이동하는 게 뭡니까? 매집이라고 합니다. 매집. 자, 지금 이 카이버 같은 경우도 매집된 모습만 나왔어요. 매도된 움직임이 전혀 없습니다. 안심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실시간으로 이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체크해 가면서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을 공략해야지만 편안하고 안전하게 먹고 나올 수 있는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으로 문자 사 번, 자, 문자 사 번 하신 다음에 카이버, 자, 카이버입니다. 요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